존스타 플레이.
아, 너구나. 여기서 만나다니. <laughs> 오늘 운이 참 좋네. 요즘 어때? 모험은 잘 돼가? 캐서린 씨한테 임무 받으러 왔어? 아님 보수를 받으러 온 거야? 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모험을 시작하려고? 난 베넷이야. 몬드의 아주 평범한 모험가지. 아, 갑자기 말을 너무 많이 했지? 미안. 평소에 동경하던 널 갑자기 만났더니 조금 감동했나 봐. 떨리기도 하고. <laughs> 당연하지. 신비로운 이방의 여행자, 바람 드래곤의 재앙을 가라앉힌 용사, 그리고 모험단의 단장. 이런 칭호 하나하나가 나는 다 엄청 부럽다고. 그래, 네가 단장으로 있는 모험단이 대륙을 누비며 활약하고 있다는 소문이 모험가 세계엔 벌써 쫙 퍼졌어. 매일 하찮은 의뢰를 해결하는 것처럼 보여도 큰 사건이 터질 때면 반드시 너희들이 나타난다고 말이야. 아무튼 난 네가 너무 부러워. 넌 꼭 이 세상의 주인공 같거든. <laughs> 그에 비해 난 별 볼 일 없는 운만 나쁜 사람이지. 게다가 내 모험단도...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동경하는 사람 앞에서 우울한 모습을 보였네. 널 보고 많이 배워도 모자를 파네. 그러고 보니 부탁이 하나 있는데, 음, 이따가 너 모험하러 갈 때 내가 옆에서 좀 봐도 될까? 아, <laughs> 어, 넌 잘 모르겠지만 내가 굉장히 운이 없는 편이라 나랑 같이 모험하면 내 나쁜 운이 네 모험을 망쳐버릴지도 몰라. 너한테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그냥 옆에서 보기만 해줘. 그거면 충분해. 응? 다른 거? 음, 그래. 너랑은 이야기만 나눠도 좋아. 모험 같은 건 우선 놔두고. <laughs> 그럼 뭘 하는 게 좋을까? 난 평소에 모험을 안 할 땐 항상 모험가 아버지들을 돌봐서 모험 말고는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 좋아! 너랑은 뭘 하든 보람찰 것 같아! 아, 근데 난 운 없는 체질이니까 즐거운 여정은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아, 다행이다. 네가 싫다고 하면 어쩌나 했거든. 그래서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아, 그것도 좋아. 나도 마침 모험 물품을 비축해두려고 했거든. 아, 미안. 또 모험 얘기를 꺼냈네. 내가 너무 재미없지? 정말? 하긴 맞아. 넌 이제 유명한 모험가니까. 그럼 먼저 기념품 상점에 가보는 게 좋겠다. 내가 몬드에서 자라서 그런지 영광의 바람이라는 가게 이름이 참 좋더라. 자, 가자! 마저리 누나!
베넷이구나. 오랜만이네. 도통 안 보이길래 또 듣도 보도 못한 곳으로 모험을 떠난 줄 알았어.
아, <laughs> 아니에요. 얼마 전에 골치 아픈 일이 생겨서 며칠 지체된 것뿐이에요.
<laughs> 역시 너답네. 이번엔 뭐 사러 온 거야?
아, 오늘은 친구를 데려왔어요. 저번에 예약했던 물건 좀 확인하려고요.
어머니 만든 모험지도 말하는 거 맞지?
맞아요. 모험하기 좋은 장소들의 주소까지 달려있는 대모험가 허먼이 직접 그린 모험 지도요.
음, 그게 물건을 구하긴 구했는데 오는 길에 화물차가 뒤집혀서 물에 빠져버렸대. 다른 물건들은 괜찮은데 잉크로 그려진 그 모험지도만 완전히 엉망이 돼버렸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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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런 일이? 아, 곧 손에 넣을 수 있을 줄 알고 엄청 기대했는데. 그럼 혹시 연금술사의 보안경은 있어요? 예전부터 이 보안경을 바꾸려고 했는데 그런 최신형은 연금술사 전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착용하면 각종 원소를 구별할 수 있고 미세한 원소 흔적도 포착할 수 있대요.
음, 네가 말한 연금술사의 보안경에 관한 건 사실 전부 헛소문이야. 내가 연금술사 데마로스랑 얘기해봤는데 그런 편리한 물건은 없다던데?
네? 아, 이럴 수가. 내 기대가 또 무산됐어. 그럼 슬라임 젤 장갑은 있겠죠? 다른 모험가가 쓰는 걸 봤어요. 어떤 날씨에서 암벽을 등반하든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 장갑.
있긴 있었는데 아쉽게도 어제 다 팔렸어. 아무래도 인기 상품이니까.
아, <laughs> 괜찮아. 원하는 물건을 못 사는 것뿐이잖아. 나한텐 자주 있는 일이라고. 너까지 기분이 다운되면 안 되지. 차라리 이렇게 하자. 내가 디어헌터에서 맛있는 거 사줄게. 얘기를 이렇게 오래 했으니 너도 배고프지? 어서 가자.
사라 씨, 안녕하세요. 식사 두 명이요.
아, 죄송해요. 오늘은 두 분의 식사를 준비하기 힘들 것 같아요.
네? 어째서요? 식사 중인 손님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그게 사실 방금 여러분이 오기 전에 주문을 받았는데 고트 호텔에 묵고 있는 스네즈나야 사절단이 음식을 준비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보기엔 손님이 없어 보이지만 주방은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어요. 참, 어떻게 이렇게 막무가내인지 음식값을 그렇게 많이 주지만 않았어도.
그러게, 밥 한 끼 먹으러 온 것뿐인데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겠네. 아니면 잡화점에 가보자. 평소에 필요한 모험 물품을 준비할 수 있을 거야. 어때? 너도 관심 있지? <laughs> 가자! 오라? 주인 블랑키 씨가 안 계시다니 희한하네. 저기 게시판에 뭐라고 적혀있는지 보자. 아, 내, 내가 자, 잘못 본 거 아니지? 할인을 한다고? 그, 그치만 이런 좋은 일이 나한테 생기다니. 지금까지 이렇게 운이 좋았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 분명 네가 옆에 있어서 그런 걸 거야. 야, 역시 운이 좋은 사람은 다르구나. <laughs> 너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그나저나 이렇게 좋은 일이라도 블랑키 씨가 없으면 소용이 없는데. 여기서 좀 기다려볼까? 블랑키 씨가 돌아오면 물건을 잔뜩 살 거야. 나 같은 사람한테 이런 기회는 잘 오지 않으니까. 블랑키 씨가 좀 늦으시네. 무슨 급한 일이 생긴 거겠지? 블랑키 씨가 가게를 비운 적은 거의 없거든. 어? 실망하지 마. 오늘은 할인 행사까지 만나서 운이 꽤 좋은 날이라고. 인내심 역시 모험가의 필수 자질이야. 초조해할 거 없어. 블랑키 씨한테 무슨 문제가 생긴 건 아니겠지? 걱정되네. 반값에 물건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역시 블랑키 씨의 안전이 더... 음, 너무 오래 기다려서 안 좋은 생각까지 드네. 정신 차리자. 음... 나답지 않은 말이긴 한데 이제 포기하는 게 좋겠지? 아무래도 블랑키 씨는 당분간 안 돌아올 것 같아. 역시 내 운을 너무 과대평가했네. <laughs> 네 말이 맞아. 이렇게 의기소침하면 안 되는데.
아, 두 사람 설마 절 기다린 건 아니죠?
블랑키 씨! 아, 드디어 오셨네요. 계속 여기서 기다렸어요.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가 걱정했다고요.
아, 집에 일이 좀 있어서 막 처리하고 왔어요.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근데 왜 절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오늘 휴업한다는 안내문을 붙여놨는데.
오늘 휴업이라고요? 못 봤는데? 게다가 오늘 전 제품 반값 할인 아닌가요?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린걸요.
네, 제가 한번 볼게요. 이상하네. 오늘 휴일이라는 안내문을 누가 떼어버린 것 같아요. 아니면 바람에 날아가 버렸나? 정말 죄송하지만 두 분이 본 반값 안내문은 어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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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진작 예상했어야 했는데. 진짜 미안해. 오늘 하루 종일 네 시간만 낭비한 것 같네. 역시 난 뭐래도 이런 운 없는 체질을 떨쳐버릴 수가 없구나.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계속 나랑 같이 있다간 아무것도 못하겠어. 우선 오늘은 헤어지고 다음에 또 보자. 아, 물론 네가 괜찮다면 말이야. <laughs>
고대의 연금술은 정말 신기해.
그래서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좋은 생각이야. 나 같은 사람은 성 안보다 성 밖이 더 익숙하거든. 특히 몬드 근처라면 말이야. 아, 물론 같은 모험가 길드의 피슬보단 아니지만 피슬은 정보부 소속이거든. 아, 참! 민들레가 가득 피어있는 초원이 있었던 것 같은데 되게 아름다워. 엄청 몬드스러운 곳인데 같이 가볼래? 아, 다행이다. 네 마음에 안 들까 봐 걱정했거든. 그럼 우리 출발할까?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저번에 왔을 땐 이러지 않았는데. 민들레가 왜 다 민둥민둥해졌지? 강풍에 날아갔나? 아니면 이상한 사람이 왔다 간 걸까? 정말 미안해. 널 여기까지 데려왔는데 이런 일이 생기다니. 그렇긴 하지만 내 운 때문에 우연이 우연이 아니게 될 때도 많아. 이렇게 된 이상 여기에 계속 있을 이유가 없네. 차라리 근처를 둘러보자. 뭔가 재밌는 걸 발견할지도 몰라.
어, 보여? 저 앞이 바로 마물 영지인가 봐. 게다가 보물 상자도 잔뜩 있고 지키고 있는 마물도 없어. 아, 몸 좀 풀고 싶었는데 마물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 이상하네. 난 이렇게 운 좋은 적이 별로 없는데. 분명 네가 옆에 있어서 그런 걸 거야. <laughs> 그럼 빨리 저 보물 상자에 뭐가 들었는지 봐보자.
여행 중에 수확이네.
이 보물 상자들 거의 텅 비어있잖아. 좋은 물건은 없어 보여. 이게 다인가 봐. 괜히 기대했네.
아, 빠뜨린 거 없겠지? 어? 무슨 문제라도 있어? 오늘 수확이 이렇게 많은데 기뻐해야지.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어? 보물 상자는 원래 다 이런 거 아니야? 보통 모라 조금에다가 가끔 양배추나 무가 나오잖아. 모라에 배 채울 식자재만 있어도 나는 만족해. 네가 말한 무기나 성유물 같은 게 있는 보물 상자는 엄청 희귀한 거 아니야? 그런 건 목숨 걸고 도전해야 하는 위험한 곳에서만 봤는데. 그치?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걸 기대하면 안 돼. 다시 산책이나 하자. 여기 더 있다간 마물들이 돌아올지도 몰라. 갈까? 우와, 여기 진짜 좋다. 바람도 상쾌하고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그동안 계속 나 혼자 모험했거든. 누군가와 함께하는 건 참 오랜만이라 기분 좋네. <laughs> 아, <laughs> 사실 그렇게 외롭진 않아. 모험을 안 할 땐 항상 아버지들이 같이 있어주거든. 아, 참, 내가 너한테 아버지들 얘기를 안 해줬구나. 다들 대단한 모험가들이셨던 만큼 수많은 무용담이 있지. 갓난아기였던 날 위험에서 구해주셨던 것도 아버지들이야. 그리고 지금까지 날 키워주셨어. 이젠 다들 나이가 드셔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있으니 내가 돌봐드려야지. 기회 되면 아버지들한테 널 소개해드리고 싶네. 너도 분명 그분들의 무용담에 빠져들 거야. 맞아. 내 모험 지식도 대부분 아버지들이 알려주신 거야. 완전 대단해. 아, 그나저나 너도 바람의 날개 가지고 있지? 오늘은 날씨도 좋고 바람도 적당하니까 바람의 날개로 놀아볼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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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안. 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아, 어쩔 수 없지. 그냥 다른 거 하자.
베넷! 여기 있었구나.
아, 잭씨! 저 찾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죠?
오늘 날씨가 너무 습해서 그런지 길드에 계신 연로한 모험가들의 류머티즘이 또 도졌어.
아버지들이요? 큰일인데. 그분들을 돌봐드릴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 평소엔 항상 네가 돌봐드리잖아. 다들 베넷 너만 찾고 계셔.
알겠어요. 바로 갈게요. 어, 어... 음, 고마워. 근데 너 혼자 여기 남겨두고 가기 너무 미안한데.
빨리 돌아가자. 다들 널 기다리고 있어.
네, 알겠어요. 그럼 나 먼저 간다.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줄게. 또 보자.